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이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용서를 받았음에도 용서하지 못했고, 이 놀라운 사랑을 받았음에도 사랑하지 못했고, 이 값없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음에도 나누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사랑 없음을 용서하시고 실천 없는 믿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 다시금 갈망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충만하게 하셔서 사랑하며 섬기며 나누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섬기러 오셨다 말씀하신 하나님, 더 섬기게 하시고 더 종이 되게 하셔서 많은 사람이 우리를 통하여 세워지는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